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특별한 리뷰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. 제가 최근에 직접 구매한 떡갈비 스테이크에 대한 솔직 담백한 리뷰를 준비했는데요. 이 제품이 진정한 내돈내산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부터 말씀드려 볼게요. 사실 집에서 스테이크를 만들려고 하면 여러가지 재료를 준비하고 시간도 많이 들잖아요. 그런데 이 떡갈비 스테이크는 바로 그런 번거로움을 줄여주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제품 패키지를 살펴보면 Chef's Solution, 즉 요리사의 해결책이라는 문구가 눈에 띄어요. 일단 기대감을 한껏 높여주는 포인트죠. 표기된 중량은 1.265kg으로 가족 단위로 드시기에도 충분한 양이에요. 그리고 총 칼로리가 3730kcal라니 이거 하나로 푸짐한 한 끼가 될 것 같아요. 단, 섭씨 마이너스 18도 이하에서 보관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. 이제 본격적으로 조리에 들어가 볼까요? 팬을 예열한 후 약간의 기름을 두르고 스테이크를 올려줍니다. 중불에서 양면을 골고루 굽는데 조리하는 동안 풍기는 고소한 냄새가 정말 입맛을 다시게 하더라고요. 맛에 대한 평가는요. 첫 입을 먹는 순간 이거 정말 집에서 만든 거 맞아? 싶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. 육즙이 살아있으면서도 간이 잘 배어 있어서 별다른 양념이나 소스 없이도 충분히 맛있게 즐길 수 있었어요. 가격 대비 만족도는 정말 높다고 생각해요. 품질이 좋으면서도 경제적인 가격대를 가지고 있어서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네요. 마지막으로 이 제품을 추천하는 대상을 말씀드리자면 바쁜 일상에 치여서 요리할 시간이 부족한 분들 혹은 간편하지만 제대로 된 한 끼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이 리뷰가 여러분의 내돈내산을 결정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뵐게요. 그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